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오늘 영상 시작하기 전에 감사 인사부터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저와 함께 테슬라 레버리지 상품인 TSLL로 많은 수익을 본 분들이 소중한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캡처본이 한 화면에 다 담기지가 않아서 두 화면으로 나눠서 감사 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진성님, 정현님, 미국 주식 인생 올인님, 식스치즈님, 최수민님, 안민관님, 아파플릭님, EUNHJ님, 진로월님, 권종찬님, 하연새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레버리지 익절과는 별개로 저는 어제 프리장이 열리고 프리미엄 멤버십 회원분들이 계신 텔레그램 방에 말씀을 드린 후 당일에 익절하는 걸 목표로 러셀 숏 3배 레버리지 상품인 TGA 단타를 진행했는데요. 아무리 법원의 관세 무효 판결이라는 호재가 전해지긴 했지만 선물 시장부터의 상승폭이 너무 좀 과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법원의 판결과는 별개로 트럼프가 관세를 부과할 수 있는 옵션이 충분히 존재하거든요. 트럼프 1기 시절 때처럼 그냥 품목별로 관세를 강하게 부과하면 이거에 대해선 또 법원이 할 말이 없고 열받은 트럼프 행정부가 강경한 발언을 낼 것이 너무나도 뻔히 보였던 부분 등 다양한 요소들을 고려해서 러셀 숏을 매수했고요. 이번에도 또 단기간에 나름 괜찮은 수익률을 거두며 기분 좋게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어제 저와 함께 러셀 숏으로 수익을 본 많은 멤버십 회원분들이 Super Thanks 후원을 보내주셨는데요. 박행복님, 소금빵님, 프로카자노포님, 칼바라님, 재미있게 살자님, 원웨이님, 왕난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TGA로 수익 보신 거 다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도움 받으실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 영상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나스닥 증시는 장 초반에 매우 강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우선 엔비디아가 전날 장후에 좋은 실적을 내기도 했고요. 또 미국 국제무역법원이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비상경제권법을 근거로 전세계 수입품에 부과한 10%의 보편 관세 및 일부 국가에 대한 상호 관세가 불법이라고 판결했기 때문인데요. 대통령이 국가 비상사태 시 특정 경제활동을 통제할 수는 있지만 관세 부과 권한이 명시되어 있지는 않고 또 무역 관련한 조치들은 의회의 권한이기 때문에 아무리 대통령이라고 해도 의회의 동의 없이 독단적으로 결정해서는 안 된다는 게 판결의 이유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시장의 힘이 점점 빠지기 시작했는데요. 일단 예상대로 트럼프는 항소를 했고 백악관도 이번 법원의 조치에 강하게 반발하는 입장을 냈고요. 케빈 해셋 백악관 경제고문도 관세에 대한 판사의 결정은 뒤집힐 것이라고 확신한다고 말하면서 트럼프 행정부는 다양한 옵션을 가지고 있다는 말까지 덧붙여서 시장의 불안함을 더해주는 바람에 시장에선 이번 법원의 조치가 과연 이 정도로 시장을 폭등시킬 만한 재료인지에 대해 의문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법원 판결에서 문제로 지적했던 건 국가 비상경제권법을 근거로 전세계 수입품에 부과한 보편관세였습니다. 트럼프 입장에선 국가 비상경제권법을 핑계삼아 관세를 부과하면 한 큐에 일을 끝내기가 쉬우니까 저런 방식을 택한 것 같은데요. 근데 이 방법이 문제가 된다면 무역 불균형을 해소한다는 명목으로 그냥 섹터별로 관세를 부과하면 그만이거든요. 실제로 트럼프 1기 시절에도 무역 확장법과 무역법을 근거로 품목별 관세를 강하게 부과하기도 했고요. 또 결정적으로 장 후반에는 항소법원이 판결 전까지는 현재의 관세 체제를 유지하라는 발표를 한 점도 악재로 작용하며 증시는 상승분을 대부분 반납한 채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이쯤 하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오늘 밤에 멤버십 게시물을 10시 30분에서 11시 사이에 올리도록 할 테니까요. 평소 저의 실시간 장중시장 분석과 매수 매도를 참고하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들은 해당 시간에 멤버십 게시판을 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구독자분들 모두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멤버십 회원분들은 오늘 밤에 미국장 시작하면 그때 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